안녕하세요. 매일 신선한 장어 초벌구이를 택배로 보내드리거나 맛있고 저렴하게 장어구이를 즐기실 수 있는 곳, 일산 배달장어입니다. 최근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캠핑이나 야외, 바베큐장을 이용하여 나들이를 많이 나가시고 계십니다. 가족과 친구분들끼리 타이릿한 시간을 보내실 때 저희 초벌장어를 준비해 가신다면 정말 좋은 시간을 즐길 수 있으실 겁니다. 매주 떠나실 수 있는 캠핑의 장점과는 다르게 매번 무엇을 먹고 즐겨야 하는지 고민들이 많으실 겁니다. 많이 경험해보신 분들이라면 알겠지만 사실 캠핑을 가게 되면 먹을 수 있는 메뉴가 굉장히 한정적입니다. 야외 바베큐를 보통 진행하시기 때문에 돼지고기나 소고기로 천편일률적인 메뉴나 맛을 추구하실 수밖에 없는데요. 저희 숯불초벌구이 장어를 준비하시게 된다면 항상 비슷했던 캠핑 메뉴에서 벗어나 새로움과 즐거움을 경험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